자, 그리고 커뮤니티 케어와 리빙랩의 만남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제가 이제 리빙랩 커뮤니티 케어와 리빙랩의 양쪽에서 지금 바뀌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게 리빙랩이냐라고 하면 할 말이 없어요. 그렇지만 양쪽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사회문제 해결형 사업에서의 하나의 방법론으로 리빙랩이 들어갔습니다. <coughs> 지금 여기 과기부도 와 있는데 과거의 과기부 공무원님이 아니셔요. 공무원 같지 않은 공무원이 정말 내가 리빙랩을 통해 가지고 사회를 변화시키겠다고 해가지고 미안한데 또라이가 여기 한번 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이 리빙랩이 R&D만으로는 안 된다는 걸 알고 계셔요. 그러면 행안부랑 어떻게 가져가고 그리고 지역 주체들하고 어떻게 결합이 돼야만 이것이 한 번 더 도약이 될 것인가를 고민하고 계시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그동안에 사회문제 해결형 사업에 다양한 시도를 했습니다. 연구를 하는 초기 단계부터 다양한 주체가 들어와 있고 실제적으로 그 현장으로 가기 위해서는 다양한 부분이 필요한 법제도 문제 그리고 보건 문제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리빙랩으로 다양한 실험을 했고요. 자, 그러면서 그 과학기술 쪽에서도 중독 문제, 치매 돌봄 문제를 시도를 했습니다. 치매 돌봄 하시는 분은 저기 이대 병원 선생님이에요. 오랫동안 치매 환자를 봐왔고 내가 환자를 갖다가 10분간 보는데 맥시멈 해봤자 10분, 15분인데 그분들이 집에 가서 어떻게 활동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럼 앱을 개발해가지고 그 보호사님이 나한테 왔을 때 그분이 어떻게 활동했는지를 볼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부분으로 리빙랩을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저 인슐린 주사침인데 여기 민들레 협동조합이 와 있죠. 여기에 들어와가지고 그 당뇨병 환자들의 그 주사침을 어떻게 할 건가. 근데 중요한 거는 이분들이 굉장히 이 과제와 관련돼서 중요한 역할을 했어요. 주사침은 안 된다. 왜? 당뇨병 환자님들이 다 모인 이분들이 주사침이 싫대요. 아프고. 자, 그러면서 주사침으로 이 문제를 풀겠다고 했던 이 연구개발 목표를 바꿔버렸어요. 자, 그러면서 지금 산업부에 또 다른 리빙랩 사업을 하는 쪽으로 지금 진화가 되고 있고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여기에 사회문제 해결형 사업에 리빙랩을 하면서 그 경험이 그 다음 단계로 가기도 하고, 그리고 의사 선생님들도 내가 연구로는 안 되겠다는 걸 한계를 인식하면서 다른 루트로 또 가기도 하고 이런 상황이 많습니다. 어떻든 간에 지금 사회문제 해결 사업 상당 부분 다양한 시도를